오늘 아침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12절 말씀. 사도 바울은 영으로 하는 예언이나 바울의 편지를 사칭하여 주님의 날이 이르렀다는 소문에 미혹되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자신을 신으로 높여 하나님으로 자처하는 적그리스도가 지금은 가로막는 자가 있어서 나타나지 못하고, 막는 일이 멈추어 나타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입의 기운으로 멸하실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사탄의 힘으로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속임으로 멸망하는 사람들은 진리의 사랑을 거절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 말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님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님께서 그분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두 번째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서 17절 말씀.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선택하시고 성령님을 통해 복음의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시며 진리를 믿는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구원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바울은 성령님의 영감으로 데살로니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에 굳게 서서 말씀에 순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위로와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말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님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시 한번 눈여겨보실까요? 사도 바울의 복음 증거 두 번째 여정입니다. 지금 왼쪽 고린도 교회 중간쯤에 고린도 교회에서 머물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 보내서 그리스도 안에 견고히 세워주며, 특별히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로 인하여서 미혹되는 영에 의하여 사탄의 힘을 빌려서 거짓 기적과 표적, 기이한 일을 행하는 일에 미혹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이 견고해질 것을 권고하는 말씀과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리십니다. 여호와 니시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자신을 신으로 높여 하나님으로 자처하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멸하실 것이라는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진리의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강한 군사답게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선택하시고 성령님을 통해 복음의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시며 진리를 믿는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구원하심을 감사드리는 말씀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과 자녀들에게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베푸신 은혜로 강복해 주옵소서. 성령님의 영감으로 데살로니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에 굳게 서서 말씀에 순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위로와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바울이 기도드리는 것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과 자녀들에게도 성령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제물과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